달서구 새마을회가 20일 코로나19 퇴치를 바라는 마음으로 방역에 나섰습니다. 한국케이블TV 푸른방송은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관내 병원 의료진들에게 기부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대구시와 대구신용보증재단은 코로나19로 보증 처리 기간 단축과 함께 특별보증 4천억 원을 추가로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설공단은 지역 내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자체 보유 중인 장비를 활용해 방역을 실시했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2주간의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에 동참하기 위해 푸른방송이 집안에서 누릴 수 있는 문화생활을 알려드립니다. 지역주간지 푸른신문의 3월 19일자 주요기사를 소개해드립니다.
달서구 새마을회가 20일 코로나19 퇴치를 바라는 마음으로 방역에 나섰습니다. 오후 2시에 모인 회원들은 방역 장비와 소독약품을 챙기는 모습으로 분주합니다. 최근 달서구 관내 집단 감염자가 발생한 한마음 아파트 주변을 대상으로 방역을 실시하기 위해 모인 것입니다. 또 이날의 방역은 인근 주택가 주민들에게도 큰 위안을 안겨줬습니다. 지나가던 성당동 거주 주민 한 분은 너무 고맙다며 음료수를 대접하려 하기도 했습니다. 회원들 한 명 한 명 모두 하루빨리 코로나19 사태가 사라지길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위생과 방역에 취약한 골목 구석구석과 사각지대를 일일이 찾아다니며 꼼꼼히 소독약을 뿌렸습니다.
대구 시민 여러분, 코로나로 인해서 많이 힘드신데 조금만 더 참으시면 아마 코로나가 물러갈 것 같습니다. 힘내시고 대구 시민들이 엄청난 그 고통 속에서도 단합된 모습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힘내시고 우리 건강하게 화이팅 한번 합시다. 코로나 물러가라!
한편 이에 앞서 새마을 지도자 달서구 협의회에서도 지난 4일 달서구 새마을회관에서 코로나19 확산 방지 방역 발대식을 개최하고 장기동 소재 요양병원을 비롯해 월성 1동 저소득층 가구, 본동 종합사회복지관 등의 방역 봉사를 실시하는 등 지속적인 방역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국케이블TV 푸른방송은 코로나19 극복에 연일 헌신하고 있는 의료진을 위해 계명대 동산병원과 대구보훈병원에 살균 소독제와 간식 등 기부물품을 전달했습니다. 푸른방송 조현수 대표이사는 코로나19로 인한 대구 경북 지역의 피해가 막심한 가운데 최일선에서 헌신하고 있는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기부물품을 전달하게 되었다며 지역기업인 푸른방송은 코로나19가 사라질 때까지 확산 방지와 피해 극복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푸른방송은 지난달 27일 코로나19 성금 1억 원을 기탁한 바 있으며 푸른방송 VOD 월정액 상품 무상 제공과 특집 재난방송 편성, 코로나19 극복 응원 캠페인 등 지역 내 확산 방지와 피해 극복을 위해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대구시와 대구신용보증재단은 코로나19 장기화로 소상공인의 자금 수요가 급증함에 따라 보증 처리 기간 단축과 함께 특별보증 4천억 원을 추가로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평소 대구신용보증재단의 보증 접수가 일평균 150여 건 정도였으나 최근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상공인들의 자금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해 지난 3월 9일 기준 5,800여 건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에 대구신용보증재단은 코로나19 특례 보증의 신속한 보증 지원과 소상공인의 방문 집중에 따른 신속 지원 제도와 특별 비상 지원 체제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보증심사 기준 대폭 완화와 보증심사 서류 간소화, 상담 접수 업무를 시내 8개 은행 영업점에 위탁하고 추가 인력 채용 등을 단계적으로 시행함으로써 자금 지원 속도를 크게 높이게 됐습니다. 특히 지난 3월 9일부터는 상담과 접수 업무를 은행에 위탁하고 보증심사 업무는 대구신보와 역할 분담함은 물론 추가 채용 인력을 재난 내부 업무에 투입하는 등 3, 4주가 걸리던 접수 심사 처리 기간이 2주 이내로 단축하게 됐습니다. 한편 대구시와 대구신보는 코로나19 특별보증의 추가 지원도 대폭 확대 시행합니다. 정부 추경자금 피해기업 특례보증 3,500억 원과 대구시 자체 특례보증 500억 원 등 4천억 원을 추가로 코로나19로 피해를 입은 지역기업의 경영위기 극복을 위해 지원합니다. 대구시설공단은 지역 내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자체 보유 중인 장비를 활용해 방역을 실시했습니다. 시민 접점 시설물 방역을 통한 감염증 예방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보유 중인 살수차 등 장비와 인력을 활용해 코로나19 조기 종식을 위해 운영시설물과 관리 도로에 대한 대대적인 방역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명복공원과 시민들이 많이 이용하는 동대구의 광장 등 다중이용시설에 대한 철저한 방역으로 시민들이 안전하게 시설을 이용할 수 있도록 했으며 또 공단에서 관리하고 있는 자동차 전용도로 램프 구간과 횡단보도 구간에도 방역을 진행했습니다. 한편 대구시설공단은 시민들이 조속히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전 직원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노력으로 코로나19 극복에 지방 공기업의 역할을 다하겠다고도 전했습니다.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2주간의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에 동참하기 위해 푸른방송이 집안에서 누릴 수 있는 문화생활을 알려드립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로 인해 문화생활의 폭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각종 스포츠 경기와 공연은 취소되고 있고 사람이 모이는 곳은 웬만하면 가지 않으려는 생각이 자리잡아 문화생활을 누리기 점점 어려워지는 요즘입니다. 이에 푸른방송은 집에서 누릴 수 있는 문화생활을 소개하려 합니다. 첫 번째로 책인데요. 프랑스 대중 낭독가 마르크 로제의 첫 소설 그레구아르와 책방 할아버지. 이 책은 책과 담을 쌓고 살아가던 소년과 작은 서점을 운영하며 평생 책과 문학을 사랑해온 노인의 우정, 두 사람이 책 읽기를 통해 고독한 노인 요양원의 변화를 만들어내는 소통과 연대, 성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계급이나 문화적 배경, 나이나 학력이 전혀 다른 두 인물의 만남과 화합, 그리고 이를 통한 긍정적 변화를 다룬 서사는 이미 낯설지 않습니다. 하지만 노인 요양원 안에서 벌어지는 유쾌하고 감동적인 에피소드들과 책과 책을 둘러싼 세상을 누구보다 생생하게 묘사하는 현직 낭독가의 작가의 목소리, 사회초년생의 혼란과 노년의 삶에 대한 사색, 소설 속에 소개되는 다양한 프랑스 문학작품 등이 풍부하게 곁가지를 더하며 이 소설을 특별하게 만듭니다. 이 책은 그레구아르와 피키에 씨와 그들의 책 이야기 외에도 요양원에 입주한 노인들의 사연, 그레구아르와 간호사 디알리카의 사랑, 요양원 안에서 벌어지는 다채로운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초년생으로 사회에 첫 발을 디디는 그레구아르의 고군분투, 세네갈인 간호사 디알리카를 통한 외국인 노동자로서의 삶의 조건, 몰개성적인 좁은 방에서 무력하고 고독하게 죽음을 향해 가는 노년의 삶, 노화와 죽음에 대한 단상들이 곳곳에 빛납니다.
특히 그레구아르가 요양원 입주자 셀레스틴 모렐의 임종 직전까지 함께하며 책을 읽어주는 장면, 마들렌 지루 부인과 갑작스런 이별, 피키에 씨가 평생 자신의 살갗 아래 남몰래 간직해온 사랑을 그레구아르 앞에서 고백하는 장면 등은 유쾌한 일화와 더불어 감동까지 선사합니다. 집안에서 누릴 수 있는 문화생활, 권상우 주연의 히트맨입니다. 웹툰 작가가 되고 싶어 국정원을 탈출한 비밀 프로젝트 방패연 출신 전설의 암살요원 준. 그러나 현실은 연재하는 작품마다 역대급 악플만 받을 뿐입니다. 술김에 그러지 말아야 할 1급 기밀을 그려버리고 예상치 않게 웹툰은 하루아침에 초대박이 나지만 그로 인해 준은 국정원과 테러리스트들의 더블 타겟이 되고 맙니다. 영화 히트맨은 전직 암살 요원이 웹툰 작가가 되었다는 흥미로운 설정과 만화적 상상력으로 관객들의 관심을 모읍니다. 전설의 암살 요원이었던 준이 자신의 오랜 꿈인 만화를 위해 웹툰 작가로 변신한 뒤 그려내는 웹툰이 스크린에 펼쳐집니다. 조회수는 만년 꼴찌로 악플에 시달리는 준이 비장한 마음으로 술김에 과거 암살 요원 시절의 1급 기밀을 웹툰으로 그려버리는 상황이 펼쳐지고, 이러한 상황은 스크린의 실사와 웹툰, 애니메이션을 오가며 색다른 비주얼로 구현되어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지역민과 함께하는 지역주간지 푸른신문의 3월 19일자 금주의 주요 기사입니다. 이번 주 푸른신문에는 어떤 기사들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달서구청 내 카페에서 커피향으로 지친 마음을 날려버린 소식입니다. 달서구청 1층 로비에 위치한 카페 I Got Everything이 12일과 13일 양일간 코로나19와 싸우는 직원 및 민원인들에게 커피 400잔을 무료로 제공했습니다. 힘내라 달서구라는 응원 문구와 함께 코로나19 극복에 동참한 카페는 교육과정을 수료한 발달장애인 바리스타 4명과 매니저 3명이 함께 일하고 있으며, 카페 관계자는 작은 나눔이지만 지난 2년여간 받아온 사랑을 이렇게나마 보답할 수 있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달성군 송해공원이 형형색색 빛으로 물든 소식입니다. 달성군은 달성군의 랜드마크이자 대구 시민들의 여가, 문화공간인 옥연지 송해공원에 14일부터 다채로운 경관을 선보이는 조명 분수를 본격 가동한다고 밝혔습니다. 옥연지 백세정 앞에 설치된 조명 분수는 곡사, 제트 분수로 구성되었고 야간에는 화려한 조명과 함께 다양한 연출을 선보입니다. 분수의 운영시간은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8시까지, 주말 공휴일은 오전 11시부터 오후 9시까지이며 매 정시 기준 20분 가동 10분 휴식으로 운영됩니다. 다음 기사는 대진고등학교가 온라인 소통으로 교육 공백을 최소화한 소식입니다. 대진고등학교는 코로나19로 인해 개학이 연기됨에 따라 학교 구성원 간의 온라인 네트워크 시스템을 마련해 학생들의 생활 및 학습 관리 등과 관련한 소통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학교 홈페이지, 학급별 온라인 대화방, 교과별 온라인 학업 관리방 등을 통해 주 단위의 과제를 제시하고 학습 결과에 대한 피드백을 강화하고 학생들의 자기주도적 학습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또 미처 배부하지 못한 신입생들의 교과서를 택배로 배송해 가정학습의 내실을 도모하기도 했습니다. 마지막은 코로나19를 극복하기 위한 달서구 달성군의 희망 이야기입니다. 달서구와 달성군에 이어지는 온정의 손길은 대구를 넘어 전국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먼저 달서구엔 하나은행 임직원, 이테크건설, 달서구 사회적 경제협의회 등 많은 곳에서 희망을 보태어주고 달성군도 달성산림조합, 재경달성군 향우회, 주식회사 범양 등 여러 기관, 단체, 개인들의 끊이지 않는 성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나도 어렵지만 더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웃을 위해 따뜻한 손길을 내민 고마운 분들, 그리고 함께해 주신 따뜻한 마음이 코로나19를 반드시 녹이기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3월 19일자 푸른신문의 주요 기사들을 돌아봤습니다. 푸른신문과 푸른방송은 지역경제 살리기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금주의 푸른신문이었습니다.
대구 달서구는 지난 19일 달서구청 5층 회의실에서 계명문화대학교와 평생직업교육 활성화를 위한 관학교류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협약식에는 이태훈 달서구청장, 박승호 계명문화대학교 총장, 김만호 계명문화대학교 평생교육원장을 비롯한 양기관 10여 명이 참석하여 평생직업교육 기회 확대를 위해 함께 힘을 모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주요 협약 내용으로는 지역 평생직업교육 프로그램 공동개발 및 운영으로 수요자 중심의 교육 제공, 양기관의 시설 및 기자재 상호 공동 이용, 계명문화대학교 내 평생직업교육 거점센터 설립에 따른 추진위원회 참여 등 평생직업교육의 선도적 모델을 확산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달서구는 평생직업교육 프로그램의 교육 효과를 높이고 각종 평생학습 관련 민간단체와 대학 간 협력체제 구축과 학점 인정 등으로 학사학위 취득도 가능합니다. 한편 달서구는 2005년에 대구에서 처음 평생학습도시로 선정되어 계명대학교, 계명문화대학교, 남부교육청, 가톨릭대학교, 두류도서관, 성서산업단지 관리공단, 대구공업대학교와 열린평생학습도시 달서구 조성을 위한 민학관 공동교류협약을 기체결한 바 있습니다. 박승호 계명문화대 총장은 이번 상호 협업을 통해 평생학습도시 달서구가 발전하고 지역 평생교육 거점대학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힘을 기울이겠다고 말했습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앞으로 우리 구에서는 다양한 평생직업교육을 통해 전문 직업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학습 기회를 확대하여 사회적 가치와 평생직업이라는 두 가지 요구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구시 달성군은 주민과 직원들을 보호하고 코로나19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군청 종합민원실을 비롯한 각 민원창구에 투명 가림막을 설치했습니다. 군은 청사 내 종합민원실, 토지정보과, 세무과, 차량등록실 등 민원인을 직접 응대하는 청사 내 민원창구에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는 범위 내에서 투명 가림막을 설치했습니다. 이는 청사의 출입구 축소와 열화상 카메라 설치, 대인소독기 설치 등을 이은 코로나19 확산을 방지하기 위한 추가 조치입니다. 업무 특성상 직접 대면할 수밖에 없는 공무원과 민원인의 직접 접촉을 최소화하여 주민들과 담당 직원의 심리적 안정과 감염병 예방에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김문호 달성군수는 주민들이 안심하고 청사를 방문해 민원 업무를 볼 수 있도록 민원 창구에 투명 가림막을 설치했다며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청사 방역에 최선을 다할 것이며 주민 또한 모두가 한 뜻으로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에 적극 참여하고 예방수칙을 철저하게 지켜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 함께 노력해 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대구 달서구는 3월 19일 오전 9시 코로나19의 다중이용시설 확산 방지를 위한 긴급대책회의를 개최, 코로나19 대응 추진 상황을 일제 점검하고 확산 방지를 위한 최선의 노력을 당부하였습니다. 달서구에서는 확진 환자 접촉시설 사후방역소독반 3개 반을 편성, 운영, 741개소에 대해 방역을 실시하고 전통시장 및 상점가 27개소 주 1회, 착한 가격업소 71개소는 업소별 1회 이상 방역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노래연습장, PC방, 게임방 등 집중관리사업장 761개소 및 전통시장, 공중화장실, 대형 음식점 등 다중이용시설 621개소를 일제 점검하는 한편 손소독제 및 살균소독제를 배부하여 자체 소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경로당, 노인 장애인 한부모 가족시설에 대해 방역 물품을 구입 배부하고 노인 요양시설 및 장애인시설에 대해 1, 2회 이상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노인 장애인 생활시설 및 요양병원 감염 예방반을 편성 운영하여 모니터링 및 현장 확인을 강화하고 노인 복지시설, 정신요양시설 등 고위험군을 위한 우선검사 및 지역사회 전파 차단 및 대응 업무 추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한편 구청사 방호 강화를 위해 주 1회 이상 방역을 실시하고 열화상 카메라 설치와 출입문을 통제하였으며 3월 16일부터는 방문자 출입관리 대장 기재 및 출입구 분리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태훈 달서구청장은 최근 코로나19가 요양병원, 노래방 등 다중이용시설에서 확산하고 있다며 관내 시설에 대한 점검 및 지원 등을 강화하는 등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코로나19의 여파로 혈액 부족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혈액 수급난 극복을 위하여 달성군 시설관리공단의 19일 나눔 실천 헌혈 캠페인 행사를 펼쳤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대구 경북 혈액원의 협조를 받아 공단 본부 및 달성국민체육센터에서 실시했으며 공단 임직원들의 자발적 참여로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지역 내 코로나19 감염 확산으로 침체된 사회 분위기 속에서도 임직원 100여 명은 헌혈 차량에 올라 헌혈 캠페인에 동참하였습니다. 또한 지난 16일 달성복지재단을 방문하여 코로나19 확산 방지와 취약계층 지원을 위해 임직원이 함께 모은 기부금 1,000만 원을 전달하였습니다. 강순환 이사장은 코로나19 여파로 사회적 책임이 절실히 필요한 이 시기에 헌혈 캠페인과 기부금 모금에 적극 동참하여 주신 직원들께 감사하며 함께 위기를 극복하자고 말했습니다. 대구 달서구 진촌동은 자매결연 도시인 사천시 서포면에서 3월 13일 코로나19 극복을 함께 나누자며 성금 320만 원을 보내왔다고 밝혔습니다. 달서구 진촌동과 사천시 서포면은 도농상생과 상호교류를 목적으로 2006년 12월 자매결연 맺은 후 매년 상호 방문 교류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구 달서구는 대구 달서청년회의소에서 지난 17일 코로나19 감염 예방 및 확산 방지를 위해 마스크 5,000장과 컵라면 1,200개를 기부했다고 밝혔습니다. 달서구 두류 3동은 관내 기쁨 어린이집에서 지난 18일 코로나19 확진 환자 구급 지원을 위해 전국에서 온 구급 차량이 집결해 있는 옛 두류정수장을 방문하여 119 구급대원들에게 빵, 음료 등 간식 120인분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진토목은 16일 다사읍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다사읍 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사용해달라며 성금 1,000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재경 화원읍 향우회가 17일 화원읍 행정복지센터에 코로나19 극복을 위한 성금 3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대구 달성군은 18일 전라남도 담양군이 자매도시 달성군과 어려움을 함께 나누기 위해 와우 딸기 2kg 200박스, 창평 한과 4.8kg 10박스 등 1,300만원 상당의 담양군 특산품을 보내왔다고 밝혔습니다. 대구 달성군과 전남 담양군은 지난 1983년부터 자매 결연을 맺고 매년 번갈아 방문해 동서화합을 추구하여 교류해오고 있습니다. 담양군은 지난 4일에도 KF94 보건용 마스크 3,000매, 손소독제 200개 등 코로나19 확산 방지 물품을 보내 달성군의 코로나19 극복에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대구 달성군 논공읍은 대영공업과 대영통신이 19일 논공읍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해 논공읍 취약계층들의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써달라는 말과 함께 대영공업이 후원성금 50만원, 대영통신이 후원성금 100만원을 기탁했다고 밝혔습니다. 주식회사 진명 INC가 19일 달성군청을 찾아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성금 500만원을 기탁했습니다. 대구 강서소방서는 20일 오전 달서구 신당동에 위치한 계명문화대학교 소방환경안전과 교수와 학생들로부터 코로나19 대응 활동에 연일 노고를 겪고 있는 소방대원들을 위해 격려품을 전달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계명문화대학교 소방환경안전과는 최근 코로나19 환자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됨에 따라 환자 이송과 지역사회 방역활동 등 재난 현장 최일선에서 꿋꿋하게 업무를 수행하고 있는 소방대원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을 보태드리고자 샌드위치 100개를 들고 강서소방서를 방문했습니다. 도기열 서장은 전 국민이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따뜻한 응원을 해주신 계명문화대학교 소방환경안전과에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소방의 도움이 필요한 곳 어디든 적극 지원하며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Close to you, it breaks easily. 'Cause everything that they say tells me to go away. But everything that I feel tells me to stay.